근데 놀랍게도 마태복음 십팔 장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만약에 이웃이 잘못하면 우선 개인적으로 그러지 말라고 말하고 다음 한두 사람의 증인을 세우고 그래도 말 안 들으면 교회에 알리고 그래도 말 안 들으면 세리나 이방인 취급을 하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끝까지 끌어안으라는 말도 하셨지만은 어떻게 말 안 들으면 뭐 무슨 취급하라고 그래? 세리나 이방인 취급하라고 그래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을 보면은 바리사이파, 사두가이파, 성구갑 이마에 팔 놓고 다니면서 일반 사람에게는 무거운 짐 지어놓고 자기는 손 하나 까딱하지 않는 이들에게 회칠한 무덤 독사의 족속이라고 욕을 욕을 해대요, 예수님이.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모두를 다 사랑했어요? 아니에요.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 단죄해야 될 사람 단죄하셨어요. 그 예수님 또 그렇게 많이 참지도 않으셨어요. 우리 교우들처럼 그렇게 많이 참지도 않으셨어요. 요한복음 이 장에 예수님이 성전 정화를 하는데 너무 막 성질이 나시니까 어떻게 상을 둘러 엎고 채찍질로 그냥 생 정말로 난리를 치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는 너무 참지 마세요. 그러다가 여러분들 누가 다쳐요? 내가 다친, 내가 다쳐요. 그런데 성당에 나오면 자기를 버리고 자기 목숨을 구하려 하지 말고 예수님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된다. 이 말이 꽉 귀에 들어오는 거예요. 순교자들이 이렇게 사셨다. 순교자들이. 우리들도 하느님 제대로 믿으려면은 순교자나 예수님처럼 그렇게 십자가 지고 참아야 된다. 뭐 그리고 우리 우리 또 선조들은 또 얼마나 대단해요. 막 피가 그냥 뼈가 튀어나오도록 맞으면서도 그걸 다 참고 배교하지 않고 하느님 사랑하고 그냥 그 사람들도 구원해서 기도했잖아요. 이게 자기를 미워하고 남을 위해서 살아야 한다고 자기에게 어떤 일이 있더라도 주님께서 주시는 십자가라고 생각하고 참고 살아야 된다. 이렇게 우리는 이 말씀에 눌려 살아요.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십자가 컴플렉스라고 그래요. 십자가 컴플렉스. 나도 십자가를 져야 된다. 예수님이 손목에 못 박혔을 때 얼마나 아팠을까? 그거 그냥 힘줄을 뚫고 지나갔을 때 얼마나 아팠을까? 발목 못 박히셨을 때 얼마나 아프셨을까? 그러니까 나를 죽이려고 애쓰고 웬만한 일은 주님은 주시는 시련과 십자가라고 참고 견디고 살면은 내면에는 기쁨이 하나도 없고 정신적 질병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아요. 순교가 아니라. 그래갖고 그냥 우리 천주교 교우들은 이혼도 못하고 살아요. 남편이 그냥 맨날 술, 술 먹고 때리고 빚지고 노름해. 도저히 뭐 아이들을 데리고 살 수가 없어. 그래갖고 그냥 구역장님이나 레지오 단장님한테 상담을 합니다. 나는 정말로 이제 도저히 저 남편하고 못 살겠다고. 열심한 구역장님이나 레지오 단장님이 한, 한마디 해요. 아유, 데레사 자매, 십자가에 계신 예수님 생각을 해야지.
십자가 생각, 예, 십자가에 계신 예수님 생각하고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참고 살아라니까. 그러니까 참고 살래니 이 자매는 기쁨이 있어요, 없어요? 기쁨이 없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선교를 못해요. 기쁨이 없는 사람들은 선교를 못합니다. 왜? 개신교는 정말로 막 하느님 믿으면서 기뻐, 즐거워. 그러니까 주위에 이제 막 세상에서 힘든 사람들한테 뭐라고 그러냐면 우리 교회 가자. 우리 교회 가면은 정말로 기뻐. 구원받을 수 있어. 정말 행복할 수 있어. 그리고 막 끌고 가요. 근데 우리 기쁨이 없는 천주교 교우들은 주위에서 힘들고 고통스러운 사람이 있으면은 성당 가자는 말이 안 나와요. 왜? 너도 한번 나하고 성당 가서 십자가 지고 한번 참아볼래? 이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천주교는 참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신앙생활이 우울해요. 개신교는 기쁨, 찬양, 영광, 감사, 아멘, 알렐루야 이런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우울해. 우리 교우들은. 우리 교우들은 그냥 봄판공, 가을판공, 양심성찰, 십자가의 길, 뭐 참회의 절 이런 거란 말이에요. 그냥 기쁨이 없는 신앙생활. 여러분들 죽을 때까지 참고 사느라고 기쁨 하나 우울하, 기쁨 하나 없이 우울하게 산, 산다면은 이분은 아마 지옥 맨 밑바닥에 갈 가능성이 많아요. 단테의 신곡을 읽어보면은 지옥 맨 밑바닥에 많은 사람을 가둬놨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한테 물어봤어요. 이 사람들은 살아생전에 무슨 죄 때문에 지옥 맨 밑바닥에 왔습니까? 물으니까 안내하는 사람이 다른 죄가 아니라 이 사람들은 세상에서 살 때 하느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기쁘게 살지 못하고 늘 우울하게 한숨만 쉬며 산 죄 때문에 여기 왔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기쁘지 않은 사람들이 어디 가는 거야? 지옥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기쁘게 산 사람은 천당 가는 거고 이 세상에 우울하게 산 사람들은 어디가? 지옥 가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있는 분들 중에 지금 내가 십자가 지느냐고 우울하고 이런 분들 어디 갈 가능성이 많아? 지옥 갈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우울한 사람이 가는데 아예 정해놨어요. 제오옥에 간대. 지옥 중에. 지옥 일옥부터 구옥까지 있는데 오옥에 간대. 오옥. 슈바이처 박사는 물 없는 강처럼 기쁨 없는 그리스도인, 기쁨 없는 신앙, 기쁨 없는 사람이 세상을 피곤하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성당에서 나온다고 딱 모임을 가졌는데 그냥 우울하게 이렇게 앉아 있으면은 그 사람 보고 있으면은 피곤해요, 안 피곤해요? 반짝반짝 웃는 사람이 있으면은 기분 좋아요, 안 좋아요? 그러니까 기쁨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참느냐고 그냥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거죠. 여기 지금 우리 교우들 지금 옷 입고 온 거 보면은 다 까만색이야, 다 지금.
아니, 명동으로 오면 좀 색깔을 이쁘게 입고 와야 될 거 아니야. 명동에 나오는데. 근데 우리는 화려한 옷 입으면 안 돼. 우리 천주교 교우들은. 내가 그 개신교 설교하러 갈 때 정말로 제가 많은 걸 배웠어요. 뭘 배웠느냐면은 예배하러 한 삼백 명 정도가 나왔는데 전부 다 예쁜 옷을 입고 나왔어요. 정말로. 정말로 축제 오는 것 같은. 그러니까 주일 예배, 예배하러 오는 것 같은. 근데 우리 지금 여기도 지금 얼마나 까만지 몰라요, 지금. 그런데 예수님께서도 기쁨을 굉장히 강조하십니다. 저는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 십칠 장, 십팔 장 이거 여러분들 꼭 한번 묵상해 보세요. 왜 이걸 묵상해야 되느냐? 요한복음 십삼 장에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어줘요. 발을 씻어주고 최후의 만찬을 하세요. 그리고 십사 장에 뭐라고 그러느냐면은 성령께서 오실 거다, 내가 가도. 그러니까 성령을 보내주실 것을 말씀하시면서 당신이 아버지께로 가는 걸 기뻐하라고 그래요. 아, 이제 곧 십팔 장이면 잡히실 거거든요. 잡히실 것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제자들하고 마지막 작별 유언을 하면서 기쁨에 대해서 말씀을 하세요. 기뻐해라. 요한복음 십오 장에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로다. 너희들은 나한테 붙어 있어라. 그래야만이 많은 열매를 맺는다. 이 말씀을 하세요. 근데 십일 장에 이런 말씀을 하세요. 내가 이 말을 한 것은 내 기쁨을 같이 나누어 너희 마음에 기쁨이 넘치게 하려는 것이다. 아니, 이게 오늘 저녁에 붙잡혀서 돌아가실 예수님 입에서 나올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지금 돌아가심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기쁘신 거예요. 그래서 내 기쁨을 너희에게 흘러 넘치게 하려는 것이다. 그러니까 죽기 전에도 기쁘셨던 거예요, 예수님은. 왜? 뭐가 열리니까? 천국문이 열리니까. 십육 장 이십이 절에는 진리의 성령을 보내주실 것을 다시 한번 약속하시면서 내가 다시 너희와 만나게 될 때에는 너희 마음은 기쁨에 넘칠 것이며 그 기쁨은 아무도 빼앗아가지 못할 것이다. 구하여라 받을 것이다. 너희는 기쁨에 넘칠 것이다. 아, 예수님은 장마다 말씀하시네. 십삼 장, 십사 장, 십오 장에 걸쳐서 십육 장에 걸쳐서도 말씀하시고 십칠 장에 아버지 이 사람들이 하나 되게 해주십시오. 아버지와 나는 하나입니다. 많이 들어봤죠? 이 말씀 끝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지금 나는 아버지께로 갑니다. 아직 세상에 있으면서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이 사람들이 내 기쁨을 마음껏 누리게 하려는 것입니다.
성서에 보면 온통 기쁨밖에 없는 거예요. 기쁨. 아니 지금 저 십팔 장이면 잡으셔서 돌아가실 분이 마지막 유언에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뭐예요? 기쁨이에요. 기쁨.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신앙생활하면서 기뻐해야 되지 않아요? 기뻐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우울해? 왜 이렇게 청승을 떠냐 이거야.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에 유명한 얘기죠. 항상 기뻐하시오. 그렇죠? 끊임없이 기도하시오. 어떤 처지에서든 감사하시오. 저는요, 이 구절보다 더 중요한 구절이 있어요. 그 다음 구절이 이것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드러내신 하느님 아버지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기뻐하고 어떤 처지에서든 감사하고 끊임없이 기도하는 거는 누가 예수님을 통하여 드러내신 누구의 뜻이야? 하느님의. 그러니까 기쁨과 감사는 우리의 본질이에요. 본질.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에 기뻐해야 돼요. 필리피서 사 장 사 절, 이 베드로 바오로 사도가 감옥에 갇혀서 쓴 거래요. 유명한 얘기예요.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십시오. 다시 말합니다. 기뻐하십시오. 그래서 필리피서에 기뻐하라는 말을 열여섯 번이나 해요. 열여섯 번이나. 기, 그리스도 안에서 기뻐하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신앙생활하면서 기뻐해야 돼. 예수님이 일생 수고순환하셨기에 우리도 일생 수고순환해야 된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 이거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신앙생활은, 신앙생활은 기뻐해야 돼. 근데 우리 천주교 교우들은 무조건 우리는 우울하게 해야 돼. 누가 강력하게 우리 가운데 앞에 있어? 십자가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성가를 들어봐도요, 미쳐요. 이제 조금 있으면 대림절 시작되는데, 대림절 때 내가 제일 복장 터지는 성가가 뭐냐면 구세주 빨리 오사, 이 성가예요. 이 노래를 어떻게 부르느냐면 구세주 빨리 오사 어둠을 없이 하며 동정 마리아에서 탄생하옵소서, <clears throat> 이렇게 부른단 말이야. 근데 이 노래는 이렇게 부르면 절대 안 돼요. 이 노래는 목 갖춘 마디로 시작해서 팔 분의 육 박자야. 강약약, 중강약약. 이거 춤추듯이 불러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불러야 되느냐면 구세주 빨리 오사 어둠을 없이 하며 동정 마리아에서 탄생하옵소서, 이렇게 불러야 되는데 우리 교우들은 어떻게 부르느냐면 원조들이 그러니까 그냥 구세주로 빨리, 가사는 구세주 빨리 오사라는 가사인데 하는 거 보면 장송곡이야, 장송곡. 기쁨이 없는 거죠. 사실 저도 신앙을 키운 결정적인 동기는 십자가입니다. 중학교 때 성당에 가보면 나는 수원 조원동 주교자 성당에 다녔는데 십자가가 나무 십자가인데 큰 게 있었어요. 근데 그 예수님을 보면 너무 불쌍한 거예요. 어쩌면 우리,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저렇게 고통스럽게 지셨을까? 그냥 보면은, 근데 우리 이 조원동 주교자 성당 옆에는 은퇴 신부님이 살았어요. 근데 어떤 신부님이 살았느냐면 하한주 신부님이라고 살았어요. 막 수염이 이렇게 하얀 수염이 나신 하한주 신부님. 이 신부님이 얼마나 무서웠느냐면은 우리 어렸을 때는 성체험할 때 그리스도의 몸 아멘하고 혀로 내밀었잖아요. 혀를 안, 안 내밀면 입 벌리라고 소리 소리를 질렀어요. 그래갖고 그 신부님이 나와서 미사를 하면은 그 줄에는 아무도 안 갔어요. 다 보좌 신부 줄에 가갖고 다 성체험하고 그래. 근데 나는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신학교를 가려고 그랬으니까 신부님 집에 놀러를 자주 갔어요. 놀러를 가면 신부님 집 거실에 뭐가 써 있느냐면 님 쓰신 가시관이라는 시가 쓰였어요. 님의 전생애가 마냥 슬펐기에 님 쓰신 가시관을 나도 쓰고 살으리라. 이딘날 님이 날 보시고 이미 보시고 날 닮았다 하소서. 이딘날 나를 보시고 임 닮았다 하소서. 이 세상 다 할 때까지 당신만을 따르리라. 아, 그 시를 보는데 가슴에 팍 와닿더라고요. 님의 전생애가 마냥 슬펐기에. 얼마나 이게 이 중학생 그 가슴에 와닿아요. 우리 님이 한 번도 기쁘지 않고 전생애가 마냥 슬펐기에 나도 님 쓰신 가시관을 나도 쓰고 살으리라. 얼마나 이게 가슴에 와닿아요. 여러분도 그렇지 않아요? 전생애가 고통스러웠더니 불쌍하지 않아요, 예수님? 그래갖고 나도 그 님의 전생애가 마냥 슬펐기에 님 쓰신 가시관을 나도 쓰고 살으리라. 그거 하려고 신학교 들어갔어요. 아, 신학교 들어갔더니 이번에는 신학교에서 신상옥이라는 친구가 지금도 활동 열심히 하고 있죠. 이걸 곡으로 써놨는데 기가 막힌 거예요. 우리 저기 뭐야 신학생들이 파티하고 축제 끝나면은 맨날 맨 마지막에 우리 신학생들이 이렇게 어깨 동무하고 부른 노래가 이 노래예요. 비장하게 부르는 거죠. 왜? 이 저기 뭐야 이 세상 다 할 때까지 당신만 따른다고. 신학생 포기하지 않고 신부로 살고 죽을 때까지 당신만 따르리라. 그러니까 어깨 동무하고 뭐 어떻게 부르느냐? 님은 전생애가 마냥 슬펐기에 님 쓰신 가시관을 나도 쓰고 살으리다. 이린 날 님이 보시고 날 닮았다 하소서. 이린 날 나를 보시고 임 닮았다 하소서. 이 세상 다할 때까지 당신만 따르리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 인생에 큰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현자의 지혜를 들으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지혜는 명예보다 높다. 미소로 가장 많은 일을 이룰 수 있다. 친구가 어려운 순간에 얼마나 가치 있게 도움을 주는가를 보라. 지혜 없이 학문은 열매가 없다. 너무 빨리 말하지 말고 너무 늦게 말하지 말라. 무엇을 말할 때도 말하는 이의 감정을 고려하라. 말보다 행동이 중요하다. 지혜 있는 사람은 언제 어디서나 진리를 찾아낼 수 있다. 상황에 따라 태도를 조절하라. 돈을 사랑하지만 돈에 사로잡히지 말라. 친구를 선택할 때 그들의 성품과 도덕성을 고려하라. 친구에게는 당신을 이해하고 지지하는 사람이 되어라. 지혜 있는 사람은 말을 적게 하고 듣는 일에 노력한다. 충고를 듣되 스스로 판단하라. 감정을 통제하는 법을 배우라. 자신의 결점을 받아들이고 개선하라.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지 마라. 대화를 할 때 상대방의 편안함을 고려하라. 예의 바른 태도는 항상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온다. 인내는 지혜의 표시다. 영원한 것은 없으며 모든 것은 변한다. 불필요한 위험을 피하라. 조언을 받을 때 상대방의 도움을 원하는 진정한 의도를 파악하라. 흥미를 가지고 삶을 즐겨라. 영리하게 행동하고 지혜를 공부하라. 스스로를 지배하라. 다른 사람의 행동을 심판하지 말라. 조용하게 있을 때도 가치 있고 지혜롭다. 사랑은 미소와 배려로 표현된다. 삶을 즐기고 감사하라. 진리는 항상 단순하다. 자기 자신을 알아라. 말은 의미 있는 말을 해라. 겸손은 지혜의 뿌리이다. 기회를 적절히 활용하라. 상대방의 말에 주의 깊게 귀 기울여라. 갈등을 피하지 말고 건설적으로 다루라. 지혜 있는 사람은 자신을 통제한다. 과거의 실수에서 배우고 미래에 더 나은 결정을 내리라. 다른 사람을 허락 없이 신뢰하지 마라. 스스로를 잃지 마라. 결정을 내릴 때 장기적인 영향을 고려하라. 신중하게 선택한 친구는 보물이다.
훌륭한 행동은 말보다 더 많은 인상을 남긴다. 불필요한 것을 버려라. 지혜는 시간과 경험을 통해 얻어진다. 가장 어두운 밤에도 항상 별은 빛난다. 당신의 목표와 가치관을 명확하게 이해하라. 행복은 지혜와 만족에서 비롯된다. 다른 사람을 존중하라. 결단력과 인내는 어떤 어려움이든 극복할 수 있다. 논리적으로 생각하고 판단하라. 지식을 추구하고 끊임없이 자기 개발하라. 삶은 단편적인 순간들의 연속이다. 자신을 위해 무엇을 원하는지 파악하라. 과거에 대한 후회보다 현재에 집중하라. 신뢰는 오래 걸리지만 쉽게 깨질 수 있다. 도움을 청할 때 감사하게 받아들이라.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라. 당신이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명확하게 상상하라. 지혜로운 사람은 언제나 조절이 튼튼하다. 모든 고민은 지혜의 속성 중 하나다. 인내는 강한 의지의 표현이다. 지혜로운 사람은 시간을 허비하지 않는다. 당신의 행동이 당신의 가치를 반영한다. 사랑은 자신과 다른 사람을 이해하는 것이다. 언제나 목표를 명확히 하라. 대화 중에도 마음을 가라앉히고 진지하게 듣는다. 스스로에 대한 무한한 가능성을 믿어라. 성공은 결코 순간적인 것이 아니다. 지혜 있는 사람은 대화를 높게 평가한다. 불필요한 분노와 원한을 피하라. 불평은 해결책을 제공하지 않는다. 자기 자신의 욕망을 통제하라. 지혜는 고통과 시행착오에서 얻어진다. 진리는 종종 어렵고 어지간히 드러나지 않는다. 미소로 문제를 해결하라. 눈에 띄게 돋보이지 말고 겸손하게 행동하라. 시간은 가장 소중한 자원이다. 현재의 삶을 즐기고 늘 감사하라. 친구의 결함을 이해하고 용서하라. 타인을 비난하지 말고 도움을 제공하라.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넘어라. 스스로에 대한 자비로움은 필수적이다. 인생은 끝없는 학습의 여정이다. 친구를 선택할 때 그들의 지혜를 고려하라. 자신을 믿고 스스로를 인정하라. 대화를 통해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표현하라. 신뢰는 걸어온 길의 결과이다. 자기 자신에게 충실하라. 인간관계에서의 포용과 이해는 중요하다. 고난과 역경을 극복하기 위해 강인함을 키우라. 삶은 선택과 행동의 연속이다. 당신의 가치관은 당신의 행동을 지배한다. 불필요한 고민은 시간을 낭비한다. 성공은 끈질긴 노력과 인내의 결과이다. 실수는 배우기 위한 기회이다. 당신의 목표는 당신의 방향을 결정한다. 단순함은 지혜의 형태 중 하나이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계획을 세우라. 다른 사람을 인정하고 존중하라. 미래에 대한 불안을 허락하지 마라. 현재 순간을 소중히 여기라. 무슨 일이 벌어진다고 하더라도 자기 자신을 지키라. 타인의 권리와 경험을 존중하라. 도움을 요청할 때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라. 스스로에게 투자하라. 지혜 있는 사람은 무엇을 손에 쥐어야 할지 안다. 삶은 모험과 발견의 여행이다. 품위 있는 행동은 항상 감동을 주는 것이다.
당신의 지식을 나누고 공유하라. 우리는 자주 우리 스스로를 속일 능력을 가지고 있다. 미래를 계획하되 현재에 집중하라. 존중과 관용은 인간관계의 기초이다. 정직과 성실은 항상 옳다. 스스로에 대한 이해는 다른 사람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 현명한 결정을 내릴 때 모든 옵션을 고려하라. 삶은 변화의 연속이다. 근심과 불안은 무익하다. 스스로에게 진실되라.